안녕하세요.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중요 숙어 오늘 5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만은 외우자. 21번째 벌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첫 번째 저희가 볼 것은요. 저번 시간과 같이 이제 문제 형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봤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빈칸이 있는 문제를 한번 읽어보세요. 케니가 나에게 a knuckle sandwich. 자, knuckle sandwich라는 거 먹는 샌드위치가 아니라 여러분들 주먹을 한번 딱 쥐어보면 거기 울퉁불퉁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걸 갖다 knuckle 이렇게 말해요. 그걸 주먹을 쥐니까 이게 마치 샌드위치 같이 생겼다라고 하는데 그걸 한 방 나에게 먹였다라는 거예요. 자, 그가 나에게 한 방 먹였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라고 말했어요? Ouch, that hurts. 야, 그거 정말 아파. 이렇게 말을 했겠죠. 2번처럼 얘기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가 나한테 이 주먹 한 방을 먹였을 때 내가 뭐라고 말했냐? Ouch. 아유, 아파. That hurts. 정말 아프단 말이야. 요렇게 표현했을 겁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 제가 이렇게 여기 물어보는 빈칸 앞에 보면 힌트가 있습니다. 그걸 보고 이제 정답을 찾아가는 거, 그걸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. 자, 2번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. 괜찮나요? 어떤 거죠? A pain in the neck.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A pain in the neck. 요게 이제 아주 가시 같은 사람. 야, 마크가 오늘 아침에 계속 왜 그렇게 가시같이 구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나 좀 피하려고 했어. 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하겠네요. 1번이 가장 답으로 우리가 고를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3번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괜찮나요? 자, 머독이 있는데 이 머독 선생님이 제니에게 a pat on the back. 자, 등에다가 너 잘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다독거려 줬다라는 겁니다. A pat on the back. 다독거려 주다. 자, for 뭐 한 걸로 이렇게 야, 너 잘했어 또는 잘할 수 있어. 여기서는 잘했어에 해당되는 표현이 되겠네요. Doing such a good job. 야, 너 진짜 잘했어. Doing such a good job. 그러니까 답이 이제 3번이 되겠습니다. 이 선생님이 제니에게 야, 너 진짜 잘했다 라고 등을 토닥거려 줬다 라고 하는 3번. 자, 4번 한번 풀어보세요. 괜찮은가요? 여기서 핵심 표현은 a shot in the arm. 저는 이 표현을 볼 때마다 그 스타크래프트에서 이 medic한테 이렇게 뭐 주사를 딱 맞으면 힘이 반짝 들 때가 있습니다. 이게 주사라는 건데, 자, 이제 잠깐의 어떤 힘이 되는 어떤 말들이나 이런 걸 갖다 a shot in the arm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
자, 시작이 안 좋은 후에, 그러니까 시작이 좋지 않았어요. 전반전 좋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the team was ready to quit. 이제 관둘 준비가 거의 된 상황이었는데, 요거 소문자로 좀 써야 되겠다. 그쵸? 자, 그러나 after, 뭐한 후에 getting a shot. 자, 주사를 한 방 맞은 거예요. 마치 이제 그 medic한테 이 주사를 맞는 것처럼 in the arm, 팔에다가 from 누구로부터 their coaches, halftime team talk. 자, 이제 중간에 있는 잠시 이제 전반과 후반 중간에 있는 어떤 그런 시간 동안 이 팀들을 모아놓고 막 얘기를 해줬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힘을 얻어서 they came back and won the game. 자, B번이 가장 적절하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한번 풀어보세요. 괜찮은가요? 여기서 a sight for sore eyes. Sore eyes라는 건 내가 지금 뭔가 막 필요한, 내가 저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광경, sight. 그래서 정말 보기 좋은 것, 필요한 것, 요걸 이게 말하는 거야. A water tap. 수돗물은 아마 정말 원하는 것입니다. After 뭐한 후에? 그렇죠. 물 없이 하루 종일 사막에서 걸은 다음에 필요한 것일 겁니다. 그 5번에 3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됐다. 자, 오늘 봤던 중요 표현 한번 볼까요? A knuckle sandwich. 자, give somebody a knuckle sandwich. 한 방 먹이다. 이제 두 번째, a pain in the neck. 아주 골칫거리인 사람 또는 대상. Give somebody a pat on the back. 뭐 다독거려주다 아니면 잘했다 칭찬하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그렇죠. Get a shot in the arm. 자, 이제 뭔가 힘, 충전을 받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 sight for sore eyes. 정말 멋진 거, 좋은 거, 보기 좋은 거, 필요한 거, 이렇게 다섯 가지 살펴보았습니다.